여운이 너무 남지. 진짜 정말 좋았다. 행복했다. 그치만 시간이 너무 빠르다. 아, 문 다 열어놓고 있는데 풀벌레 소리가 이렇게 밖에서 들리는 게 여기까지 다 들리나 보다. 지금도 풀벌레 소리 나네. 날씨가 꽤 선선해져서 밤에는 문을 열어놓고 있는데 좋네. 환절기 조심하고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. 오늘도 이렇게 음성으로 할까? 어떡할까? 그럼 오늘도 음성으로 한다.
난 너를 원망해. 또 너와의 시간을 미워해. 너를 잃어버린 난 모든 게 무의미해.
이런 게 좋아? 좋아? 참, 정말.
Really I love you. 너무 사랑했으니까 그런 거야. 잊고 싶어도 잊지 못하니까 그래서 널 잊고 싶은 거야. 진심으로 I love you. 널 사랑했던 만큼 더 힘든 거야. 미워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너라서 더 미운 거야.
별걸 다 좋아해. 진짜.
응? 어떡할 거야? 알겠어요. 잠시만 기다려봐. 길었던 하루의 끝에 너와 발걸음을 맞춰 걸을 때 그저 평범했던 모든 게 너 하나로 내겐 특별해지는 밤. 됐나? 어.
왜 이렇게 부끄럽냐. 아, 어. 근데 내가 고백할 게 있어요. 제가 최근에 야구를 그 하이라이트를 많이 보는데 기아 타이거즈의 팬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너무 조심스러운데 조심스러워. 근데 마음이 가. 이상하게. 꽃범호 형님, 아, 그 감독님의 인터뷰 한 걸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. 그래서 그냥 너무 좋고, 나성범 형님이 또 우리를 좋아해주는 그것도 알아가지고, 아, 참 그래요. 참 그래.
최근에 그 잠실구장 갔을 때도 나성범 선수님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뵀었는데 너무 환하게 맞이해 주셨었어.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그 상황이었는데 그것도 그렇고 내가 선수들을 그래도 가장 많이 알고 있는 팀이 기아더라고. 내가 많이 봐서 그런가?
어쨌든 제일 들끓는 팀이 뭔가 기아인 것 같다. 그리고 우리 오랫동안 같이 하고 있는 매니저 누나도 기아 팬이어가지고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, 그래서 참 그렇다. 화이팅 기아. <laughs> 다 좋아, 다 좋아, 다 좋아. 야구 다 좋아. 팀 다 좋은데 다 좋아. 근데 마음이 가, 이상하게. 무슨 마음인지 알 거라고 믿어. <laughs> 마이데이야, 기아야? 이걸 물어본 거야? 또 말이 안 되는 걸 물어보지. 또 당연히 나 말 안 해. <laughs> 아, 당연히 마이데이지. 뭐 어디에 비교를 해. 당연히 마이데이지. 성진이 형이랑 야구 얘기 많이 하지. 제일 많이 하지. 재밌어. 나 롯데도 좋아. 롯데도 너무 좋아. 진짜 응원하게 돼. 그러니까 내가 어떤 팀을 좋아한다는 게 막 진짜 성진이 형이 롯데를 좋아하는 것만큼은 아닐 것 같은데, 나는 축구를 원래 좋아했는데 축구도 AC 밀란을 너무 좋아했었고 토트넘을 좋아했었고 손흥민 선수님이 있으니까 너무 자랑스러운 우리나라를 정말 대표하는 선수님이 있으니까 또 좋아하게 된 거고, 그래서 기아도 막 진짜 엄청 열성적인 팬은 아니지만은 우리를 좋아해 주시고, 그리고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듣다 보니까 영상도 찾아보면서 그렇게 보다가 좀 이렇게 애정이 조금 생기고 있는 그런 느낌? 나 밀란 엄청 좋아했어. AC 밀란. 옛날에 그 AC 밀란을 엄청 좋아했지. 지금은 응원을 하고 <laughs> 있는 느낌이지만은 이탈리아 축구를 너무 좋아했었어가지고 이탈리아 국가대표팀도 너무 좋아했고 수비적인 이런 걸 너무 잘하고 너무 멋있게 하니까 수비 중심의 팀이었어가지고 너무 좋아했지. 맞아. 그래서 숏폼 전쟁 찍으면서 알베르토 형이랑 얘기 많이 했지. 진짜 많이 했어. 축구 얘기. 재밌었어.
숏폼 전쟁 찍을 때 정말 너무 좋았어, 진짜. 럭키 형, 알베르토 형, 다니엘 형 다 너무 너무 선하시고 편하게 해주시고 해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, 진짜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알리는 거잖아. 근데 하면서 참 내가 정말 감명 깊었던 것들도 너무 많았고 느꼈던 것도 너무 많았어서 진짜 너무 좋았어. 정말. 나 축구는 실시간으로는 요즘에는 거의 라이브로는 거의 못 봤던 것 같고 다 거의 하이라이트로 보지. 야구도 마찬가지고.
지금 사진? 나 못생겼는데. 기다려봐. 인중에 뭐가 나가지고 차마 보여줄 수가 없다. 이제 얼른 자. 정말? 이제 자요. 얼른. 내가 간다면 맨날 안 잔대. 안 간대. 자야지. 내일 아직 주말도 아닌데. 정말? 진짜 마지막. 기다려봐.
널 사랑해 변함없이 난 여전해 너와 달리 수 있어 난 더 할 수 있어 난 잠시만 제발 제발 가지 말아줘. 제발 제발 날 사랑해줘.
이제 어여 자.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오늘 잠들 때 아무 생각 말고 푹 잘 자. 사랑한다. 피곤할 텐데 나랑 얘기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잘 자.